알겠습니다, 형님. 예. 앞으로 한 몇 분만 더 부탁드릴게요. <laughs> 음. 야, 근데 오늘 진짜 시청자 별로다. 이게 회덮밥이란 게 참 이게 사람들한테 별로 와닿지가 않는 메뉴인가 봐. 어? 잘 안 보네. 음. 어. 어. 음. 음. 돼지국밥이 많아요. 아니, 뭐, 내일 돼지국밥 한번 맞아. 음, 안 되겠다. 음. 또 뭐니 뭐니 해도 유도하면 국밥이잖아, 그지? 내일 국밥 부스터 한번 써야 되겠네. <laughs> 국밥 부스터. 음. 거의 뭐 스티커 구백 개를 쓴 것과 같은 효과. 음, 국밥, 국밥 부스터. <laughs> 국밥 부스터. 음. 아, 자, 일단 우리 여러분들, 아, 방에 계신 분들 일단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음. 음. 회가 안 보이고 솔직히 비빔 같아 보여요. 아, 이 새끼들 오늘 진짜 말 많네. 형님만, 형님만 회덮밥이랑 회덮밥인데, 이 새끼야. 응? 자, 임마. 자, 회 여기 있다, 회. 옛다, 회. 옛다. 여기 있다, 회. 옛다, 임마, 여기 있다, 임마. 한국 저배공수 어서오고. 예. 추천 고마워요. 음. 음. 아, 수아는 회 별로 안 좋아해? 불족발님, 유도왕님 방송 보고 싶은데 가끔 쇠숟가락 쓰실 때 쇠 끓는 소리 때문에 못 보는 경우가 많아서 나무젓가락 자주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쇠, 쇠 끓는 소리. 음. 그래요? 끓어봐. 어? 끓는다. 끓어봐. 어? 알았어요. 음. 나무젓가락, 네, 나, 나무숟가락 많이 사용할게요. 네.
이 회덮밥 좀 아껴 먹어야겠다. 어. <coughs> 이게 회를 한 점 한 점씩 젓가락으로 집어 먹었으면 진짜 오래 먹을 건데. 어. 야, 진짜 근데 이 집 회 정말 맛있다. 회덮밥 비비긴 너무 아깝다, 회. 회가 진짜 맛이 쫀득쫀득하니 정말 맛있다, 이 집. 음. 사인펜스 저 개소름. 나는 그거. 아니요, 별로 안 매워요. 나는 그거 진짜 소름. 그거 왜? 옛날식 샤시 그 창문 있잖아요. 옛날 오래된 거. 그거 막 닫을 때 막 나는 소리 있잖아. 아, 막 생각만 해도 막 소름이 소름이. 옛날식 그 샤시 있잖아, 그거. 알루미늄. 응? 냄비 이거요. 몰라요. 나 우리 동네 부대찌개 집에다 부대찌개 한번 시키니까 이거 주던데. 음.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이만 오천 원 비싸다 생각 안 들어? 음. 아니, 그렇겠지. 네가 쓰는 돈이 아니니까. 내 돈이니까. 응? 아니, 그렇겠지. 내가, 내가, 내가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내가 쓴 돈이니까. 어, 니는 안 아깝지, 당연히. 어? 형님아, 뭐 먹냐? 방개범 모르나? 광어 형님, 오늘 광어 형님 덮밥. 어? 이게 지금 이, 이 안에 지금 광어 형님이 지금 얼마나 지금, 어? 많이 있는데. 어, 자. 이거 봐라, 지금, 여기, 여기 광어 형님 있잖아, 광어 형님. 이 형님, 이거 오늘, 오늘따라, 이거, 이 형님 오늘 뭐 관리 받으셨나? 오늘 피부가 탱탱거리네, 이거. 오늘 기분 좋아 보이지? 웬일, 뭔 일 있었나? 없어요. 그냥 미친 거예요. 응. 그냥 오늘 하루 미친 거예요. 음. 음. 나 광어 저 연어 사줘. 아, 나도 연어 좋아하는데. 음. 연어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훈제나 다닥게를 해 먹어야 맛있어. 음. 연어 다닥게, 연어 이렇게, 연어 스테이크가 있으면 이거를 토치로 겉으로, 겉에만 싹 익혀, 이렇게. 그러면 이 연어 살이 회색빛이 돈단 말이야. 이렇게 싹 썰어. 썰면 겉에는 회색인데 중간에 빨개. 자, 우리 파프링캄님이 별풍선 한 개 선물로 팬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음, thank you. 음.
음. 그렇지. 그, 그래가지고 그 연어 다다끼에 양파를 얇게 팍 썰어. 그래가지고 양파 위에 양파 얇게 썬 양파를 싹 얹어주고 위에 하얀색 그 타르타르 소스, 타르타르 소스 싹 발라가지고 막 입안에 탁 뒤지거든 그거. 그, 그, 하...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음. 타르타르 소스 뒤져요. 타르타르 소스요. 음. 아니지, 나 연어, 연어 먹을 줄 아는 남자지. 음. 연어 그거 아무나 먹는 거 아니거든. 음. 아, 회덮밥 진짜 맛있다 이거 오늘. 회가 너무 맛있어. 유도왕령 잠, 잠아요. 저, 자라. <laughs> 잘 자. 자장가라도 불러주랴. 어? 삼겹살 형 자장가 불러줄까? 어? 하드, 하드코어로 부-, 불러줄까? 어? 하드코어 락으로 형이 자장가 한 곡 뽑아줘. 어? 잘 자라 우리. 어? 해줘. 잠 잘 오겠지. 음. 예, 브라우니 맞습니다. 음, 뒤에 있는 거. 반 공기 더 먹죠. 밥 더 보라고. 어? 싫은데. <laughs> 싫은데. 음. 그럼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음. 여러분들 추천요, 한, 한 열아홉 분만 눌러주시면 추천 이백 개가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안 눌러주시네. 요즘 추천 정말로, 그거 문제 있다. 내가 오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추천을 백삼십 개를 맞춰놓고 했단 말이야. 지금 근데 추천이 백팔십일 개야. 그렇다는 말은 뭐냐. 방 안에 지금 백 명이 넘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추천을 오십 명밖에 안 눌렀다 이 말이거든. 나머지 오십 명 자니? 어? 나머지 오십 명 자니? 우리 파프링캄님이 별풍선 한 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쩌다가 추천 이백 개도 못 받았노. 이 양반이에요, 지금 진짜. 어이, 소프님 회장님, 예? 소프님 방 회장님. 자꾸 이런 식으로 세컨 아이디 들고 들어와가지고 자꾸 그런 식으로 자꾸, 예? 하시면, 예? 당신네 소프님 안전하지 못해. 예? 건들지 마. 짱나니까. 예? 건들지 마.
아, 회장 그만뒀구나. 맞다. 음. 회장님 따로 계시구나. 맞아, 맞아. 음. 나 확 찾아가서 벨트 해버린다. 어? 진짜 맨날 첫날 진짜 쥐뿔 내한테는 해주는 것도 없으면서 맨날 첫날 그 방에서 아이고 우리 소프, 아이고 우리 소프, 아이고 잘생겼어, 아이고 우리 소프, 우리 소프 막 하면서 막 선물도 주고 막 부서 쏘가 막 하면서 내가 와가지고는 어 형님 유도, 유도왕 모히칸 빡빡이 맨날 첫날 어? 뭐 하자는 건데 지금 뭐 하자는 건데 뭐 하자는 건데 진짜. 어? 이래서 아프리카는 잘생긴 사람이 방송해야 돼. 아, 나도 방, 방송하면 안 돼, 안 돼, 이거. 응? 맨날 첫날 나는, 응? 서로가 방송한다, 이거 참말로, 진짜. 아, 맛있다. <coughs> 대머리 깎으란다. 아, 나 진짜. 깎고 싶다. 나도 깎고 싶다. 우리 방 팬들이 깎지 말라 그랬는데 못 깎고, 나, 나 대머리 깎고 싶다, 진짜. 어? 무슨 말이야. 진짜 저 아줌마 희한해. 문신, 요즘 문신도 해가지고 완전 깡패, 깡패 다 했어, 깡패. 응? 문신 깡패 아줌마. 어? 응? 저요? 서른세 살요. 네. 아, 진짜. 오늘따라 근데 우리 수아가 오늘 상당히 반항을. 수아야, 물, 뭐, 불만 있냐? <laughs> 어? 도대체 불만이 뭐야? 우리 땅콩 견과류님, 예, 말씀하세요. 예. 아니요, 이거 숟가락입니다. 예. 예? 하트 다 그냥 의드시네. 뭔 소리, 말 좀 똑바로 해주시기 바라고요. 유당형, 저는 몇 살이게요? 관심 없다, 이 새끼야. 자, 우리 파프링캄님이 별풍선 두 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 새끼 다 그냥으로 드시는, 아니요. 한 끼, 하루에 한 끼 먹는데요, 저는. 예. 하루에 한 끼 먹어요. 음. 내가 지금, 지금 이 와중에 지금 내가 네 나이에 관심을 둬야 돼, 지금. 관심 없어. 나보다 어리면 그냥 끝이야. 알았어. 음.
그냥 낌떡광님 말씀하시고. 음. 아니, 한 끼밖에 안 먹어야죠. 낌떡광 말하라고. 바본가? 오냐? 음. 아, 진짜 밥맛 떨어지. 형 사랑해요 이런 거 좀 하지 말자. 아, 왜 내 방은 맨날 전부 형이냐. 왜 다 형으로 통하냐 우리 방. 어? 아, 이제 남자, 남자 새끼들 진짜 좀 그러지 말자. 어? 아, 씨. 아, 존나 열받네. 야, 이 개. 아, 나를 게이로 만들지 말라고. 나는 엄연히 대한민국의 건장한 남자로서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어, 제발 좀 나에게, 어? 남자들은 관심을 꺼달라고. 어, 좀 부탁이니까. 어? 음. 유도왕이야, 저는 예외 좀. 니도 똑같아, 이 새끼야. 니도 똑같아, 이 새끼야. 니도 어차피, 씨발, 겨드랑이에서 암내 나는 남자 새끼니까. 됐어. 난 겨드랑이, 겨드랑이에서 꽃향기 나는 여자가 좋아. 똥쟁이, 니는 똥냄새 나 싫어, 안 돼. 안 돼. 유도왕이 아주 저번에 저를 블랙리스트 한 거 기억나시죠? 아니요, 안 나요. 네. 솔직히 안 나요. 왜, 왜냐? 왜 기억해야 돼요? 블랙 먹었는데. 응? 나한테 욕하다가 블랙 먹은 사람 하나하나 다 기억하다가 난 스트레스 아니지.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죠. 기억 안 해요.
아, 나 방종할래. 나 방종할래. 아, 춘천 형님 진짜 며칠 지금 며칠째 지금 결석이 진짜 오늘 결석이 지금 아까 진짜 참말로 진짜 이 형님 진짜로. 예, 아까부터 이게 뭐 형님 안 보이 안 보이는데 형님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뭐 또 아까부터 있었다고 또 거짓말 또 형님 들어오시면 다 표시 다 표시 나는데 형님 들어오고 <laughs> 안 날아가면 다 다 표시 나는구만 형님. 와, 나 한 시부터 있었단다. 진짜로 형님. 너 거짓말 하신다. 형님. 한 시에 제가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 방송했는데 형님 뭐, 뭐, 뭐야 이거. 까똑. 아, 나 진짜 형님 자꾸 결석 진짜 형님. 하여튼 형님 안 돼. 분명히 내가 봤을 때 춘천 형님 바쁘신 게 아니야. 응. 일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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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석하신 일부러. 비로그인으로 들어와서 그 상태에서 로그인 해, 해봐야겠음. 다 표시납니다 형님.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다 표시나요 형님. 숨길 수가 없습니다. <laughs> 형님 식사하셨어요? 춘천 형님. 아니 식사하셨겠죠? 지금 늦었는데 시간이. 음. 나 오늘 자꾸 눈에 헛게 자꾸 보이지? 응? 방금 뭐 지나갔나? 응? 아! 아! 수쟁이 별풍선 오백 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이파이브 하면서 이게 딱 하려 하다가 내가 어, 춘천님 어, 코피 터질까봐 내가 <laughs> 너무 흥분해가지고 내가 너무 기분 좋아서 하이파이브를 이렇게 날 하려다가 내가 <laughs> 아, 이제 일바로 들어와서 풍 자제하겠음. 늦게 오세요 형님. 늦게 어차피 그게 형님 스타일 아닙니까? 늦게 오시고 쏴주고.
농담이고, 형님. 아니, 진짜 풍선도 풍선이지만, 형님. 좀, 예? 동생 방송 좀 일찍 오셔가지고 좀 봐주시고 좀 이렇게. 예? 저는요, 솔직히 풍선의 문제가 아니고, 저 뭐야. 방을 방송을 하다 보면요, 방 안에 열혈 팬 분들이 좀 들어와서 자리에 탁탁탁탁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마음이 편해요. 내가 방송하면서. 음, 마음적으로 내가 솔직히, 맞잖아요. 비제이가 방송하면서 마음적으로 기댈 때는 솔직히 열혈 팬들한테 많이 기대, 기대잖아요. 이 정신적으로 이렇게 좀, 어, 내가 바라는 건 그거라니까. 예? 형님. 음. 혼은 혼대로 나고 풍은 풍대로. 그쵸? 예. 그래, 형님, 제가 그래도 형님, 예? 저만큼 말 잘 듣는 동생 아니십니까? 예? 말 잘 듣잖아요, 저는. 말 잘 듣잖아요. 예. 음. 아, 됐거든. 할망구워. 어? 여기까지 와서 당신네 비제이 홍보할 생각하지 마라. 진짜. 어? 음. 아니, 제일 격하게 반겨주는 사람이, 아니, 그렇죠? 맞죠? 맞다니까, 형님. 응. 그럼 정이, 정이 넘치자. 정이 넘치잖아요. 내가 또, 이, 아쉬움서, 예? <laughs> 자, 형님, 그런 의미에서 우리 광어 형님 덮밥 한번 한 숟가락 하시죠, 형님. 예. 와, 형님 진짜 별풍선 오백 개 진짜. 어, 어, 근데 매번 진짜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로. 예. 그래도 참 형님 아니었으면 진짜 망할 뻔했어요, 저. 예, 솔직히. 솔직히 형님, 형님, 형님 아니었으면 저 진짜 일찌감치 방송 접을 뻔했어요, 진짜로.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음. 음. 진짜야, 내가 맨 처음에 준철 형님을 어떻게 알았냐면, 베스비 잘리고 나서 방송이 너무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돈도 얼마 없었어. 그래가지고 에이씨, 오늘 까질 거 그냥 오늘 그냥 술방 그냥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그냥 술방 한번 제대로 딱 하고 방송 접자. 아, 씨발, 뭐, 모르겠다. 그래서 술방을 했지. 그때 준재 형님 오셔가지고 내가 막 방송에 술 먹고 힘들다고 못 해먹겠다고 막 그때 막, 음, 추억 생각납니다. 예. 준철 형님이 그때 막, 응? 새끼, 니 그래도 임마, 어, 열심히 해야 돼 하면서 막 이런 막, 어? 기억나지? 내가. 아, 주마등, 주마등처럼 막 지나간다, 내가. 응. 덕분에 그래도 형님 진짜 방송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laughs> 아유, 근데 요즘에는 형님 술 방송도 와 힘들더라고 형님. 예. 나중에 한번. 저는 근데 제가 봤을 때요, 날씨가 더울 때 술을 먹어야 되나 봐요. 저는 체질상. 예. 날씨가 더울 때 진짜 술이 진짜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거든요, 진짜로. 예. 아니면 아예 그냥 수, 앞으로 술 먹방을 집에서 말고 야외에서 하거나 아니면 게스트를 한번 데리고 오든가. 음. 혼자 먹기가 힘들어요. 음. 정말이라니까. 나 그때 그날 그 술방이 그냥 내 마지막 방송인 줄 알았다니까. 너무 안 돼가지고 그때가 내가 한 진짜 한 이 주 거의 이 주 동안 그냥 방송하면 하루에 뭐 그냥 진짜 거짓말 하루에 방송 이 주 동안 이제 하루에 풍선 뭐 많아봐야 열 개, 막 한 개, 어떨 때는 막 세 개, <laughs> 한 개, 막 그렇게 받을 때였다니까. 진짜 너무 힘들어. 내 돈 막 다 털어 쓰고 막. 음. 형 죄송해요 형. 중간에 나갔다가 늦었어요. 상춘이만 갔다 왔어? <laughs> 벤투스 상춘이만 갔다 왔어? 상춘이 잘 있디? <laughs> 농담이 어디 갔다 왔냐 벤투? 야 벤투스야, 벤투야, 너도 덮밥 좋아하냐? 어? 자, 이게 임마 말로만 듣던 새끼야 임마. 어? 광어형님 덮밥에 임마 마지막 한 숟갈이야 임마. 어? 아무나 못 먹는 거. <coughs> 찌꺼기 아니야. 마지막 한 숟갈 제대로 된 한 숟갈이야 이거. 음. 음. 맛이야. 광어가야. 입안에서 그냥 막. 어. 아, 오늘 먹방 진짜 심플하고 깔끔하게 잘 끝났다. 아. 아하! <coughs> 회덮밥이었는데요. <laughs> 예? 형님, 제가 회덮밥도 그냥 덮밥 아닙니다. 제가 그냥 회를 시켜가지고 회 한 사람 그냥 다, 다 때려 부은 건데, 형님.
회 한 접시 그냥 다 부은 거예요. 이거 그냥 회덮밥이 아니라 그냥 회덮밥이 아니고 밥은 우리 집 거고 형님. 회를 그냥 제가 한 사락 시켜가지고 그냥 다 때려 부었어요. <laughs> 아, 그냥 광어, 광어덮밥이라고 형님 말씀드렸는데. <laughs> 하여튼간 이래가지고 형님, 형님은 진짜. 아, 나 진짜, 아.